넣기 전에 이 해산물들이 뜨거워져야 돼요. 안 그러면 차가울 때 와인을 넣으면 와인이 확 증발해야 되는데 안으로 먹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거의 신맛이 또 남아버려서 이 와인을 넣을 때는 지금 보시면 색깔이 벌써 변했죠? 릴레이 열을 받았을 때. 그래서 알코올이 좀 날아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우신가 보다. 엄마야, 조심하세요. 저도 조심할게요. 그래서 와인이 좀 날아가도록. 근데 얘 뚜껑 있어요, 혹시? 네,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요. 그냥 조금만 덮어주세요. 튀니까 지금 맛이 놀라셔서.
원래 와인을 그렇게 많이 넣어야 돼요?
원래는 없어요. 사실 아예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는 보통 그 오히려 이탈리아에서 요리책을 사시면 봉골레 만들 때도 와인을 안 넣는 레시피가 있고요. 또 한 컵이나 넣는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없어요. 이거는 다 선택하시면 돼요. 되게 무책임한 얘기가 아니라 <laughs> 실제로. 그래서 해산물에 약간 비린맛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넉넉하게 넣으셔서 비린맛 예, 날려버리시고, 해산물 자체의 맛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너무 많이도 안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조개들이 좀 입을 벌리고 할 때까지 튀니까 또 뚜껑으로 가려서 해산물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이 없어지는 거 아시죠? 질겨지고 하니까 먼저 중간에 좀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새우 껍질을 오늘 이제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충분히 맛있게 맛을 우려내 주었기 때문에 건져낼 거고요. 그다음에 조개도 드실 때 다 일일이 까드셔야 되니까 이제 드시는 분을 생각을 하면 반 정도만 껍질 까서 위에 장식할 거 한 두 개 정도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셔야지, 먼저 건져내셔야지 나중에 해산물을 최대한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 선생님 뜨거우니까 한번 헹구셔서 껍질만 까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냉이를 한번 데쳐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적당한 크기로. 근데 이 뿌리 부분이 모양이 조금 그래서 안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여기에 향이 되게 진해요. 그래서 뿌리 부분도 같이 넣어주세요. 적당한 크기로 통마늘과 비슷하게 썰어주신 다음에 자, 이제 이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매콤한 게 좋으시면 아라비아따 소스 사셔서 바로 해산물 파스타에 넣으셔도 굳이 고추 또 안 넣으셔도 되니까 그렇게 응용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에도 이제 재료들을 다 넣어서 이제 소스가 이렇게 든든하게 있으니 봄나물 같은 거 많이 한번 대입해서 꼭 해보세요. 그리고 또 이 토마토 소스에다가 명란젓 넣으셔도요. 한국인들이 너무 좋아하죠. 명란 파스타. 깻잎도 넣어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했던 수업 중에 토마토 소스에다 삼겹살을 아주 바삭하게 볶아서 섞었었거든요. 역시 한국 사람들은 삼겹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집에서 한번 응용해보세요. 아직 타이머가 안 됐죠? 이렇게. 근데 나는 알덴테고 뭐고, 아, 이가 편찮아서 부드러운 게 좋다 이러시면 일, 이 분 더 삶으셔도 돼요. 어차피 이제 음식은 기호니까. 제가 얼마 전에 오랜만에 이제 저희는 거의 업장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거의 한 열세 시간씩 일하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열 시에 나가서 열한 시, 열두 시에 뭐 퇴근하고 막 이러는데, 쉬는 날 한번 우리도 남의 음식 먹어보자 해서 이제 요 되게 뜬다는 프랑스 프렌치 레스토랑을 갔어요. 근데 메인 요리를 시켰는데 너무 짠 거예요. 삼겹살 요리였는데, 그래서 되게 안 까다로운데 조금 짜다고 얘기를 했는데 프랑스 요리라서 그래요 이러시더라고요. 프랑스 아니죠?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무조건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채 하나 더. 아, 일단 프랑스 요리가 원래 좀 짜요 이러시는데 여기는 한국인데 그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지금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푹 익힌 게 좋으시면 제가 암만 이태리 사람들은 이렇게 먹어요 해도 본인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드시는 분들이 만약에 또 어른들이시면 부드럽게 해서 하시는 게 또 요리하는 사람들의 네, 도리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앞에 너무 튀셔서 제가 불안하다. 여기 좀 깔아드릴게요. 그래서 해산물은 어차피 지금 다 익었으니까 마지막에 섞기만 해도 여기 지금 맛있는 육수는 다 깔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뭐 피자를 시키셨는데 그 치즈가루 가끔 같이 오잖아요. 남았다 이러면 요 토마토 소스에 면만 삶아서 버무리시고 위에 치즈가루만 듬뿍 얹어 드셔도 거의 밖에서 파는 한 만 삼천 원짜리 파스타는 간본 거예요. <laughs> 만들 수 있지 않으실까 그 얘기를 한 겁니다. 맛있네요. 약간의 후추 뚜껑. 사실 여태까지 나왔던 소스는요, 이 향신료 향이 너무 강해서 저는 굳이 이런 거 안 넣었었는데 정말 가장 산뜻하게 나온 것 같아서 이렇게 후추를 조금 더 넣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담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가 요리한 것 중에 뭐가 제일 빨리 끝났죠? 파스타가 제일 빨리 끝났죠? 피클? 졸이고 좀 약간 식혔잖아요. 그럼 피클이라고 할게요. 저는 친절하니까. <laughs> 근데 사실 이게 면 종류마다 그 삶는 시간이 달라요. 그래서 한 육, 칠 분 내에 끝나는 페델리니 뭐 스파게티니 이런 면 쓰시면 더 빨리 끝나죠. 자, 이제 좀 들어간 재료도 같이 넣고 새우를 또 계속 같이 넣고 끓이시면 아마 알새우만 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맛은 거의 없이 다 됐을 텐데 귀찮으셔도 한번 중간에 좀 건져내셔서 열을 덜 가하게 하시는 게 해산물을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이제 철이 아니어서 조금 이제 들어갔는데 홍합 넣으셔도 좋고요.
하신 다음에 우리 어머니들이 이제 요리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참기름 넣죠. 그건 이제 향을 위해서 넣는 건데 이태리 사람들은 맛있는 엑스트라 버진을 한 바퀴 둘러요. 그러면 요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오일의 이 주름을 굉장히 두려워들 하시는데 밖에서 드시는 커피랑 드시는 케이크보다 훨씬 나으니까 살 안 찌거든요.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케이크를 바로 요 통으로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실 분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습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따가 요 상태로 이렇게 네, 가져가실 거예요. 자, 찍으세요. 여태까지 또 질문 있으시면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laughs>